안녕하세요. 오늘 2022년에 입학하는 세종대 자연비의 3번에 대해서 공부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동영상을 듣기 전에 다음 수학물들에게 대학별 논술에 프린트 있으니까 프린트 뽑고 프린트 보시면서 동영상 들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문제 3번 들어갈까요? 구간 마이너스 1과 1에서 정의된 연속이고 그리고 열린 구간에서는 두 번 미분 가능한 함수 fx가 있는데 0과 파이에서는 f' 코사인 x가 2x가 되겠고 그다음에 f1 값은 2분의 1이 된대요. 2분의 1이 된다고 했을 때 0과 2파이에서 gx를 f 코사인 x로 정의했을 때 물음에 답하라겠죠. 그래서 f는 마이너스 1에서 1까지 정의되고 gx는 0에서 2파이면 여기 마이너스 1에서 1까지 움직이니까 잘 정의가 되겠죠. 0과 파이일 때 gx를 구하라겠죠. Gx를 구하라겠는데 0과 파이에서는 f prime x가 어떻게 되죠? F prime x가 f prime 코사인 x가 2x라겠잖아요. F prime x가 코사인 2x니까 이제 양변 적분하고 싶은데 이거 적분하려면 이 속미분 사인 마이너스 사인 x가 필요하죠. 그래서 양변에다 이제 마이너스 사인 x를 곱해요. 마이너스 사인 x를 곱하면 요게 이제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양변에 마이너스 사인 x 곱하면 이렇게 되는데 이게 이제 g prime x가 되겠죠. G prime x. 요거 뭐죠? G prime x. 요걸 미분한 게 g prime x가 지금 f prime x 코사인 x가 되겠고 속미분 마이너스 사인 x가 튕겨 나가겠죠. 그래서 g prime x가 이렇게 되겠고 그럼 이제 적분하면 gx를 구할 수가 있겠죠. 요거 적분은 어떻게 하죠? 요거 적분은 이렇게 하죠. 이거 i를 2x sin x라고 놓고 부분 적분 두 번 하죠. 부분 적분 두 번 하면 어떤 식이 나오겠고 빼기 i가 나오겠죠. 그래서 i는 2분의 1 어떤 식 플러스 c 붙여주면 되겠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 부분 적분 두 번 해서 계산하면 gx가 이제 이렇게 나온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C만 정하면 되겠죠. 근데 이제 g가 0과 파이에서 연속이기 때문에 g0 값이 얼마죠? g0 값은 여기다 0 집어넣으면은 얘가 1 되고 얘도 1 빼기 0이니까 1 되니까 2분의 1 더하기 c가 되겠죠. 근데 조건 나가 어떻게 되죠? 조건 나가 지금 f1이 2분의 1이라겠죠. f1이 2분의 1이라 했고 그럼 이제 x에다 이 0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죠? G0은 여기다 0 집어넣으면 코사인 0이 1이니까 f1이 되겠고 f1이 2분의 1이라겠죠. G0은 2분의 1이잖아요. G0은 2분의 1이기 때문에 요게 이제 2분의 1이 되겠죠. 그래서 C가 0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GX는 이렇게 되겠죠. 0과 파이에서는 이렇게 되겠고 그래서 0과 파이에서 GX 구했죠. 2번 문제 들어갈까요? 0과 파이에서는 구했는데 그럼 파이와 2파이에서 GX를 또 구하래요. 그리고 0과 그래서 이제 파이에서 2파이까지 이제 GX 구하고 그럼 이제 0에서 2파이까지 GX가 완전히 나왔잖아요. 그거에 그래프 개형도 그리고 X축과의 교점도 구하고 변곡점의 X좌표 다 구하고 최대값과 최소값 small m과 large m도 다 구하래요. 자, 그래서 이제 0과 파이에서는 x가 이제 파이와 2파이 사이에 있으면 2파이 빼기 x는 어떻게 되죠? 2파일 때가 0이 되겠고 파이일 때가 파이가 되겠죠. 이거 0과 파이 사이에 있겠죠. 그래서 요거는 이제 이게 0과 파이 사이 있으니까 요거는 이제 f 코사인 x랑 같다는 거 알겠죠. 이게 이제 0과 파이 사이 있으니까 이렇게 쓸 수가 있겠고, 그럼 이제 코사인 2파이 빼기 x는 코사인 x가 되니까 코사인 x가 되겠고 gx가 된다는 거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제 gx는 x는 파이에 대해서 대칭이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 X는 요놈과 요놈이 같으니까 y는 fx를 x는 a의 대칭 이동한 식이 어떻게 되죠? X는 a 대칭 이동하면은 이거 외워야 되죠. Y는 f x 대신에 2a 빼기 x 집어넣죠. 그래서 지금 g의 2파이 빼기 x가 gx랑 똑같이 나왔으니까 gx는 x는 파이의 대칭이니까 파이의 대칭이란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래프 그릴 때 0에서 파이까지만 이제 그래프 그리면은 이제 파이에서 2파이까지는 x는 파이에 대해서 대칭 이동시키면 되겠죠. 자, 이제 x가 파이에서 2파이까지 gx 구해볼게요. 그러면 일단은 요거는 이제 파이에서 2파이까지인데 요걸로 이제 x는 파이 대칭이니까 요거랑 같다는 거 알았죠. 요거랑 같다는 거 알고, 요놈은 이제 0과 파이 사이 있으니까 요걸로 바꿨을 수가 있고, 아까 그 gx 구한 거 있잖아요. gx 구한 거 여기다 집어넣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거기다가 구한 거에다 2파이 빼기 x 집어넣으면 이렇게 되겠고, 요거는 코사인 x가 되겠죠. 코사인 x가 되겠고, 얘는 마이너스 사인 x가 되니까 이게 마이너스까지 해서 플러스 사인 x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파이와 2파이 때는 gx가 이렇게 된다는 거 구했죠. 그래서 gx 두 개 다 구했죠. 아까 1번에서 0과 파이에서는 gx가 이거고, 2번에서는 파이와 2파이에서 요게 된다는 거 알 수 있겠죠. 이제 요거의 최대값, 최소값, x축과에 만나는 교점, 변곡점, 그리고 그래프 개형을 그려야겠죠. 근데 이제 x는 파이 대칭이니까 여기까지만 계산하면 되겠죠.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요거 대칭성에 의해서 계산하면 되니까 이때만 이제 생각하면 되는데, 이때 이제 g prime x가 어떻게 되죠? 아까 gx가 요거였는데 요거 미분하면 이제 이렇게 되겠고, 이제 g prime x가 음수니까 gx는 항상 감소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감소함수가 되겠고, g2 prime x는 요것도 미분하면 이렇게 되는데, 이게 0 되는 게 이제 4분의 3파이죠. 135도에서 얘가 0이 되는데 135보다 작으면은 얘가 양수가 되겠죠. 135보다 작으면 얘가 양수가 되는데 요거의 음수니까 음수가 되겠고, G2 prime 음수가 되니까 이 범위 내에서 위로 볼록이란 걸 알 수가 있겠죠. 이 범위 내에서 위로 볼록이 되겠고, 그 다음에 4분의 3파이와 파이 사이에서는 얘가 이제 음수가 되겠죠. 음수가 되는데 얘도 음수니까 양수가 되겠죠. 그래서 이 범위 내에서는 G2 prime이 양수가 되니까 이제 아래로 볼록이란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제 그래프 개형을 그려야 되는데 이제 X축과의 교점을 또 구해야겠죠. 그래서 Y에다가 0을 집어넣어야겠죠.
y가 0일 때 x좌표 구하면, 그래서 요 값이 0 되는 x좌표 구하면 45도라는 거 금방 알 수가 있겠죠. 45도라는 거 금방 알 수 있으니까 45도라는 것이 되겠고, 그래서 이제 그래프 개형을 그리면 45도일 때 0이 되는데 아까 감소함수라 했잖아요. 0과 180도 사이에서 감소함수가 이렇게 되겠고, 4분의 파이 0에서 4분의 3파이까지가 위로 볼록이었고 4분의 3파이에서 파이까지 아래로 볼록이니까 이제 이렇게 된다는 거 알 수가 있겠죠. 0에서 파이까지 그렸고, 그 다음에 이제 0에서 2파이까지 그리면 x는 파이 이제 대칭 이동시켜서 이쪽, 이쪽 이렇게 완성시키면 되겠죠. 그래서 완성시킨 그림이 이렇게 되겠고, 여기가 4분의 3파이니까 여기가 4분의 5파이가 되겠고, 여기가 변곡점이 되겠고, 그 다음에 여기가 4분의 파이니까 여기가 4분의 7파이가 되겠죠. 이게 x축과의 교점이 되겠고, 최대값은 F0이 되겠고, F0이랑 F2파이, G0이랑 G2파이가 최대값이 되겠고, 최소값은 G파이가 되겠죠. 그래서 x축과의 교점은 이렇게 되겠고, 변곡점은 이렇게 되겠고, 이제 최소값은 파일 때 값이죠. 그래서 G파이 구하면 아까 여기다 이 GX에다가 파이 집어넣고 계산하면 이거 날라가고 이게 마이너스 1이니까 2분의 1 e의 파이에다 마이너스 붙이면 되겠죠. 그래서 이게 최소값이 되겠고, 최대값은 0이나 2파이 아무거나 넣어도 되는데 0일 때 값 계산할까요? 0일 때 여기다 0 집어넣으면은 얘가 1 되겠고 얘가 1 되겠죠. 그래서 2분의 1이 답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최대값은 2분의 1이 답이 되겠죠. 자, 3번 문제 들어갈까요? 3-2에서 구한 상수 m과 m, 그러니까 최소값과 최대값이죠. 이 열린 구간 m과 m을 생각하는데 이 구간 i라고 했을 때 t가 i에 들어갈 때 y는 t가 gx와 만나서 생기는 두 점 사이 거리를 ht라고 정의한대요. 그러니까 이 그림으로 보면 여기가 이제 t가 이 small m과 large m 사이에 있는데 이렇게 쫙 그었을 때 이렇게 두 점에서 만나잖아요. 그럼 이 길이를 ht라고 한대요. 이 길이를 ht라고 한다고 했을 때, HT, 이 HT에서 HK가 파이가 됐을 때, 이 상수 K 값도 구하고 H prime K도 구하라겠죠. 그래서 그러면은 HK가 파이가 되면 구간의 길이가 파이잖아요. 그러면은 두 점의 X좌표가 2분의 파이랑 2분의 3파이랑 갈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이 길이가 파이가 되려면 파이에서 2분의 파이 빼야 되고 파이에서 2분의 파이 더해야 되니까 얘가 2분의 파이가 되겠고 얘가 2분의 3파이란 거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K 값은 어떻게 되죠? K 값은 이제 이 K 값은 이 T 값이 K 값이 되죠. 그래서 이 T 값이 K 값이 되니까 여기가 이제 2분의 파이 됐으니까 여기다 2분의 파이 집어넣으면 되겠죠. 여기다 2분의 파이 집어넣으면 얘가 0이고 1이니까 마이너스 2분의 1, e의 2분의 파이가 되겠죠. 그래서 요게 이제 K 값은 요거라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이제 대칭성을 이용하면 파이에서 2분의 1 HT 뺀 거 G값이 T가 되겠죠. 지금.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얘가 파이가 되는데 요 파이에서 요 길이의 절반이 2분의 1 HT죠. 파이에서 2분의 1 HT 뺀 거. 요게 이제 요 x 값을 이 함수 g에다 집어넣은 게 그 값이 t가 되겠죠. 그 값이 t가 되니까 요런 식이 나오겠고. 그럼 양변을 이제 미분하면 어떻게 되죠? prime 붙이고 속미분 마이너스 2분의 1 튕겨 나오고 h prime t 튕겨 나가죠. 미분하면 1이 되겠고. 그래서 이제 t에다 이제 k를 집어넣죠. t에다 이제 k. K가 아까 요 값이 k죠. t에다 k 집어넣고 그럼 hk가 지금 파이가 됐었죠. hk가 파이가 됐으니까 t에다 k를 집어넣으면 얘가 파이가 되겠죠. 얘가 파이가 되니까 2분의 1 파이가 되겠고, 그래서 마이너스 2분의 1 g prime 2분의 1 파이가 곱하기 h prime k가 1이 되겠죠. 1이 되니까 h prime k는 g prime 2분의 파이분의 마이너스 2가 되겠고, g prime x 아까 요거 있죠. 요거 gx, gx가 어디 있죠? Gx가 요거 있는데 요거 미분해 가지고 이제 2분의 파이 집어넣을 수 있겠죠. 요거 미분해서 2분의 파이 집어넣은 게 이제 요건데 그거 계산하면 이제 요렇게 나오겠죠. 요렇게 나오겠고 사인 2분의 파이가 1이 되니까 요 마마니까 뿔이 되겠고 2에 마이너스 2분의 파이가 답이 되겠죠. 수고하셨습니다. 앞으로 동영상은 계속 업로드됩니다. 수학물들이랑 친구하시면서 세종대의 꿈 반드시 이루는 은혜의 역사를 쓰시길 바라겠습니다.